안녕하세요, P S입니다. 이제 야심차게 준비한 세기말 라이브 컨텐츠 브론즈 일, 실버 일, 골드 일, 플레 일, 다이아 일 이렇게 총 다섯 분이고 포지션도 top, mid, 정글, 원딜, 서포트 하나씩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 이 사람은 좀 절실하다, 아, 그 능력이 좀 있는 것 같다 라고 응원하는 설문조사를 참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응원한 유저가 실제 시즌 종료 전까지 색깔을 바꾸게 되면 상품을 받을 기회가 생깁니다. 브론즈 일부터 한번 저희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 두 마리가 <laughs> 서로 뺨따구를 때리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게 브론즈 일 베인이라서 약간 플레이가 진짜 저 모습과 좀 유사하거든요. 일 화의 방향성은 나를 알아야 적을 알고 적을 알아야 승리를 쟁취할 수 있다. 자신의 플레이를 약간 고찰하고 되짚어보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게 가장 큰 그 목표거든요. 이분이 특징이 있는데 아주 저돌적이에요. 맹수라는 표현을 한 거에 이제 약간 이치에 부합하는 그러니까 그런 플레이 스타일을 가졌달까? 굉장히 공격적인데 제가 이분 플레이를 보면서 약간 좀 이질감을 느낀 게 아주 싸납게 플레이를 하더라고요. 좀 브론즈인데도 불구하고 적극적으로 딜교환도 걸고 빠꾸도 없고 계속 들어가서 딜교환을 걸어버리는 이제 전형적인 저티어 때 원딜러의 큰 단점, 그냥 라인 관리라는 개념 자체가 없어요.
네,
계속 밀어요. 계속 아무 생각 없이 계속 라인 치다가 이제 남이 스킬 빠지니까 이런 것도 이제 베인의 호전적인 이제 플레이 중 하나인데 바로 이제 과감하게 들어가서 갱호응해주고 스킬은 좀 많이 맞고 잡진 못하지만 아, 되게 공격적인 움직임이나 플레이 같은 것들이 나온다.
그렇죠.
근데 이제 이런 장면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그러니까 플레이는 되게 호전적이고 공격적인데 뭔가 좀 스마트함이 없는 느낌이에요. 이분의 플레이를 보면은. 네.
다음은 실버 경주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썸네일을 보니까 생각이 굉장히 많으신 타입인가 봐요.
자, 조금 공격적인 플레이로 하고 있는데 여기서 우선 이건 첫 번째 실수고요.
네.
그랩을 절대 함부로 날리면 안 돼요. 네, 노틸러스는 원거리 견제 능력이 없는 서포터인 만큼 시야를 활용하고 상대한테 압박을 주는 플레이가 되게 중요한데 이렇게 그랩 그냥 대놓고 허공에 보이는 곳에서 날려버리면은 향후 십오 초 동안 할 게 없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봤을 때 원딜이 여기서 멘탈 나갔어요. 이렇게 되면 이미 퇴로길에 이미 이가 깔렸잖아요. 백이면 구십구 원딜 심리상 일로 안 빠져요. 여기서 노틸러스가 해야 되는 플레이는 저라면은 앞점멸 받고 들어가서 평타 더블유 바로 갈겼어요. 상대 진한테 들어가서. 왜냐하면 여기서 노틸러스가 아무것도 안 해버리잖아요. 여기서 라인전이 끝나요. 자, 이 장면이거든요. 아마 이게 포스터 장면이었는데 노틸러스 입장에서 지금 속으로 그 생각하고 있어요. 왔다. 이거다. 여기다. 여기서 이제까지 내가 잃어버렸던 아펠리오스에 대한 신임을 다시 되찾기 위해서 여기서 지금이야말로 하면서 신뢰의 도약.
설마, 설마, 아.
킬을 못 맞췄으면 그냥 빼야 되는데 안 돼. 나는 아펠리오스의 신임을 얻어야 돼. 이미 돌풍이 나왔는데 들어가다가 어? 어라?
어라?
어? <laughs> 이게
<laughs>
<laughs> 아니 이게 어, 이분은 우선은 라인전에 좀 더 집중해야 되는 퍼센티지를 늘려야 될 것 같고요. 이게 라인전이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내려가면 절대 안 돼요. 본인이 만약에 그 원거리 유틸포트한테 패배를 했다면 해당 판 리플레이를 보면서 내 무빙이 상대 관점에서 노틸러스의 무빙이 위협적이었나? 이런 것들을 본인이 스스로 관찰하면서 고찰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내 로밍에 무분별한 낭비는 없었는지 일 번 상황이 해소가 되면은 그 부분을 두 번째 순위로 해소를 하면은 사실, 어, 골드 찍는 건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네네.
이 정도 두 가지만 우선순위로 해결이 되면은 이게 제일 급선무예요. 지금 두 개가. 이분 되게 재밌어요, 사연이.
골드고요. 신청을 주셨을 때 일, 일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 골드 이로 내려가셨나봐요.
이제 유리한 라인전을 가져가고 있다가 전진 푸시하면서 와드도 잘 박아줬고, 여기서 우선 첫 번째 실수한 거는 passive Q를 그냥 허공에다 날려버린 거. 그리고 이제 E 맞추고 감전 터트리려고 <laughs> 이제 미니언을 지나치면서 평타 딜교환을 걸다가 감전 터트리고 빼는데, 예, 수면방울 맞아가지고 딜교환에서 좀 어이없는 실책을 해버리는 약간 이런 실수만 안 하면 우선 기본적으로 백스를 되게 플레이를 또 적지 않게 하셨고 승률도 좋은데, 약간 이런 장면들 보면은 어, 뭐지?
음, 맞아버렸군요.
왜 승률이 좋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전 보면서.
<laughs> 네.
마나 관리도 하나도 안 되고 딜교환에서도 본인이 창조해서 손해를 봐요. 점멸 빠지고 이후에 이제 집을 갔다 오는데 블리츠가 자야 집 갔다 오는 타이밍에 라인전을 지금 이기고 있고 리드하고 있으니까 여유가 있으니까 이런 데 와드를 박아요. 그럼 백스가 해야 될 건 뭘까요?
네.
지금 조이 집 갔고 여기서 이 웨이브 받아먹고 라인 박았거든요. 금방 클리어했어요. 내려왔다가 자연스럽게 꿀 열매 먹고 뭔가 아래를 보려고 하다가 매날리게 얼굴 들켜가지고 가만히 서 있어요. 어라?
들켰다.
머쓱해가지고 들켰다 하면서 <laughs> 아 여기 와드 왜 또 왜, 왜, 왜 박아?
<laughs>
블리츠가 여기다 다 박았는데. 아니 솔직히 저는 이것도 약간 상대 정글러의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의식은 하되 예측을 잘 못한다는 느낌이었어요. 블루 쪽 가서 블루 먹으러 가다가 에코한테 후들겨 맞고 스킬 다 빠져요. 스펠 없고 궁 없죠? 아, 이런 플레이를 유리한데 미드 라인 주도권 있고 정글 주도권 있고 다 유리한데 이런 플레이를 당해요. 네, 뭐가 자꾸 새요.
주도권.
뭐가 구멍 뚫린 것 마냥.
네.
이분은 우선은 그 미드 라인에 대한 그 근본적인 개념에 대해서의 이해도를 좀 키워야 될 것 같아요. 티어를 올리는 데 있어서 사실 크게 무리한 건 없어요. 메타에 좋은 챔프하고 좀 쉽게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찾으면 돼요. 이분은 막 백스, 카타리나 막 이런 거 하면서 아크샨 이런 거 막 날먹 챔프들 하면서 티어 올려버리는, 어떻게 보면은 이분이 되게 눈치가 빠르다. 메타 변화에 대해서 눈치 적응 능력이 어느 정도 있고, 다만 아쉬운 거는 그 깊이가 농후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뭔가 디테일한 섬세한 딜교환이나 라인전 우위권을 통한 플레이, snowballing 같은 것들이 좀 아쉬운 모습들은 보였으나 챔프 자체 이분이 다루는 챔피언들이 굉장히 다 티어가 높은, 그러니까 밑재료가 정말 좋아요.
그렇죠. 다음 사 번 경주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글 뽀삐.
정글은 잘하면 혼자 캐리하고 라인을 다 풀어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아직 한참 멀었나 봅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플레 일이었는데 현재는 플레 이로 강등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다시 심기일전을 해서 코치님의 피드백 적응 수용 후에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뽀삐가 약간 붕 떠 있어요. 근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아까 그 십일 분 장면이랑 되게 비슷한 장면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서로가 util포트에 다이브의 면역력이 없고 미드 정글 주도권을 쥘 수가 있어요.
네.
자크 이동기를 뽀삐가 캔슬시킬 수 있는 구도에서 조이가 주도권을 쥐고, 쥐고 있기 때문에 미드 정글이 이런 합작 플레이를 보이면은 상대 bottom 입장에선 진짜 암 걸려요. 그래서 제가 요새 느끼는 그 정글러의, 잘하는 정글러의 기준이 있어요. 첫 번째는 내 정글 동선의 선택지가 두 개 이상 존재하는가. 두 번째는 그 두 가지 동선의 교집합점이 도-, 존재하는가. 세 번째가 이제 유리한 라이너와 동행하여 다이브 각을 잡을 수 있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신구와 제어와드를 올바르게 사용하고 있는가. 이 네 가지가 제가 기준으로 두고 있는 잘하는 정글러들의 그 플레이 기준점이거든요. 정글러들은 본인의 실력을 키울 때 이 네 가지에 대해서 스스로가 반문하면서 복기를 해보는 게 가장 좋은 피드백 방법이에요. 자가 피드백 방법. 이분한테도 적용되는 멘트예요.
네.
이분은 계획이나 근거가 너무 없어요. 온 김에 용, 온 김에 뭐, 온 김에 작골 먹으러 간 김에 다이브, 여기서 미드 갱 오로 간 김에 칼날부리 남아있으면 칼날부리 카밍, 뭐 하러 간 김에 차 선택을 고려하고 한 게 아니고 뭐 하러 간 김에 실패하면은 그 근방에서 뭔가를 찾아요, 뒤늦게. 그러다가 오히려 여기 캠프가 붕 떠버리고 위고 캠프 다 살아있는데 상대 막 여기서 이거 먹고 있고, 그러다가 자크한테 갱당해서 우리 bottom 죽고 있고, 이러면은 이게 뭐가 중요한 건지에 대한 우선순위를 못 찾는 거죠. 이게 우선순위를 찾는 게 제일 중요해요.
좋습니다.
네. 약간 <laughs> unlucky 라스칼, 아까 unlucky 베릴님 나왔잖아요.
네, 그렇죠.
이번에 unlucky 라스칼님이거든요. 네, 사연 요약하면 그냥 간절합니다. 도와주십시오 이겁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사실 이 구간이 앞에서도 이야기 드렸지만 또 그 어느 티어보다 간절한 구간이거든요.
<laughs> 또 초반에 라인전을 리드하다가 어차피 타워 앞에서 아칼리를 견제해줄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챔프죠. 뭐 갱플랭크도 아니고 제이스도 아니고. 빠르게 상대 정글로 진입해주면서 와드 박는 되게 어, 고티어 때 플레이다 라고 보이는 장면 중에 하나예요. 이제 아 약간 의식하는 것 같아요. 어? 좀 위험한가? 나? 나 위험? 그래서 뭔가 이제 적극적으로 공격적인 움직임을 취해요. 뭔가 당하기 전에 내가 먼저 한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저도 아칼리가 너무 깊게 들어오길래 얘네 하는 줄 알았거든요. 여기서 눌러서 봤어요. 뭐야? 상대 리신 어딨어? 있긴 해요. 되게 위험할 법했어요. 그래서 카밀의 대처가 좀 되게 좋았다고 봐요. 먼저 진입한 거. 진입해서 피를 깎아 놓으니까 리신 입장에선 다이브가 안 나왔는지 그냥 접은 것 같아요. 여기서. 바로 딜견 걸면서 되게 잘했거든요. 이런 거. 캐치 잘했거든요. 그래서 아칼리 이제 컨디션 망가졌죠? 웨이브도 애매하죠? 리신도 턴 낭비됐죠? 아, 너무 좋아요. 지금 솔직히 top으로서 되게 잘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네.
흘리고. 근데 아, 이게
음,
데려가긴 해요. 아니, 데려가긴 하는데 이게 약간 잘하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본인이 본인 발에 걸려가지고 슬랩스틱 하면서 넘어진단 말이에요? 이것도? <laughs> 이거? 아예 이거 이거 먹으려고, 아까는 이거 먹으려고 할 때 가만히 안 냅뒀잖아요, 분명히. 근데 왜 지금은 그냥 또 냅둬요?
그렇죠.
<laughs> 이거 이러고 있는데, 기력 없는 아칼리가 이러고 있는데 카밀은 별로 견제할 생각이 없어 보여요. 아까랑 너무 달라. 아까 다른 사람이에요, 그냥. 또 하나의 다른 자아인가? 이게 막 약간 갑자기 바뀌었어요. 아까 매섭게 잘하다가. 그런 거 말고는 저는 이유를 못 찾겠어요.
네.
그거 아니면 없어요. 좀 성향적인 부분에서 본인이 만약에 이런 장점을 내세워가지고 수비적인 플레이 스타일을 내세워가지고 할 거면은 챔프를 바꾸세요. 사이온을 하시거나 그레이브즈로 바꾼다거나 본인의 성격을 알아야 돼요. 본인의 게임 성향을. 근데 지금 더 공격적으로 할 수 있고 유리한 상황에서도 위축되고 수비적인 플레이를 하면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아칼리가 좀 많이 까불거든요?
네네.
아, 카밀이 좀 참기 힘들었나 봐요? 상대 스킬 다 빠졌죠? 길경 걸죠? 아칼리 궁 빠졌고, 아칼리가 궁 끝나기 전에 데미지 매기려고 들어왔다가 솔직히 딜교환을 엄청 잘했다는 생각 안 들거든요? 근데 이겨요. 사실 진작에 앞선 장면에서 진작에 몇 번이나 이랬으면은 확실하게 이길 수 있었어요. 진작에. 뭐 죽긴 죽었지만 저는 방금 이 아칼리를 따는 플레이 같은 것들이 참지 마세요. 아까 여기서도 미드 로밍 갔다가 올라오셨을 때 아까 이 장면에서도 제가 봤을 땐 비슷한 장면 말씀드렸는데 내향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으신지 그런 움직임들이 나오는데 좀 더 전 포악해졌으면 좋겠어요. 탑솔러 라인에 맞게끔.
이렇게 해서 오늘 다섯 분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슬슬 마무리를 지을 텐데요. 라이브 이후에 제가 커뮤니티에 구글 설문조사를 하나 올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아, 이 사람이 티어를 좀 올릴 확률이 좀 높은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한 분 뽑아서 투표를 해주시면 됩니다. 실제로 그 유저가 티어가 올랐을 때 응원해주신 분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상품을 드릴 예정이에요. 일단은 오늘 마무리를 하고 커뮤니티에 제 공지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